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진디로그 진디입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인사를 드리게 됐어요. 사는 게 바쁘다 보니까 그동안 리뷰 영상을 많이 찍지 못했는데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오늘부터 다시 열심히 이렇게 리뷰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취미로 캠핑 활동을 많이 합니다. 야외 활동을 많이 하는데 이 아웃도어 활동을 하다 보니까 조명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조명을 사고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 여러분께 리뷰해드릴 제품은 손전등입니다. 흔히 우리가 flashlight라고 하는 손전등이고요. 오라이트라는 아웃도어 택티컬 조명의 명가에서 만든 신제품입니다. 바로 이 제품이에요. 이 제품 오라이트의 시커 포 미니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 제품은 색상은 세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블랙, OD green, 그리고 레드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는 이번에 OD green으로 제품을 구매해봤습니다. 그럼 빠르게 이 제품 리뷰해보겠습니다. 먼저 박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한 패키징이 되어 있어요. 전면에는 시커 포 미니의 디자인이 이렇게 양각되어 있고요. 옆쪽에 보면 이렇게 checked라고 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의 색상, cool white와 natural white 두 개 중에 선택할 수가 있는데 저는 cool white로 되어 있는 제품을 받았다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후면부에는 이 제품의 스펙이 나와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두 가지 스펙이 되어 있죠. 이 제품의 특징은 두 가지의 불빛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일반적인 flashlight의 랜턴 조명과 그리고 또 한 가지 UV 라이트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사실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 것도 UV 라이트 때문이기도 한데요. 스펙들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은 일반 랜턴일 때, 그리고 아래쪽은 UV 랜턴일 때의 스펙들이 적혀 있어요. 보시면은 터보, high, medium, low, moonlight에서 각각 루멘수가 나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최대 천이백 루멘까지 나오고요. 최대 거리는 백이십 미터까지 조명이 닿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사용시간은 삼에서 삼 분 정도로, 터보 모드일 때 삼 분 정도 사용할 수 있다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가장 적은 moonlight 모드일 때는 이 루멘 정도로 십이 일가량 사용할 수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어떤 환경에서 어떤 불빛으로 내가 사용하고 있냐에 따라서 사용 시간은 달라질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쪽은 UV 라이트. UV 라이트는 칠백육십 microwave가 적용이 되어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요런 스펙들을 가지고 되어 있어요. 한번 요 박스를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을 보면 이렇게, 사실 제가 한번 오픈했던 제품이에요. <laughs> 다시 패키징, 언박싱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되어 있는 건데, 뒤쪽에 보면 이렇게 충전하는 방법, 그리고 배터리를 탈착하는 방법이 적혀 있습니다. 유에스비를 뒤쪽을 통해서 되어 있고요. 자, 박스를 보면 이렇게 랜턴이 들어있고 아래쪽에 이런 식으로 네, 충전을 위한 충전 단자가 들어있어요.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핸드 스트랩도 같이 들어있네요. 핸드 스트랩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박스 안에를 보면은 시커 포 미니 본체가 들어있고요. 충전을 위한 충전 단자가 들어있습니다. 이 충전 단자는 자석식이에요. 전용이고요. 딱 붙죠? 딱 붙게 되어 있는 충전 단자입니다. 유에스비 단자고요. 그리고 핸드 스트랩. 이 핸드 스트랩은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핸드 스트랩을 끼실 수 있는 홀이 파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safety warranty warning, safety warning이라고 되어 있는 세이프티 가이드가 있고요. 그리고 유저 매뉴얼이 있습니다. 이 유저 매뉴얼은 들어가 보시면은 그림의 형태로 몇 번씩 눌러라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법을 확인하시기 굉장히 쉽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한국어로도 설명이 들어가 있어요. 요렇게가 박스 안에 있는 구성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디 그린 색상의 제품입니다. 사이즈는 제 손바닥에 딱 잡히는 사이즈예요. 한 십 센티미터쯤 되어 보이는데 한 손에 딱 잡히는 그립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게는 살짝 묵직한 느낌이 나요. 아, 이게 금속 재질로 되어 있구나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무게입니다. 한 손으로 딱 잡혀서 제 주먹에 딱 들어가죠? 이렇게 아주 컴팩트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재질은 금속 재질이에요. 만졌을 때 차가운 느낌이 나요. 오라이트 시커 포 미니라고 적혀 있고요. 이쪽에 보면은 이렇게 클립이 있는데 이 클립은 양방향 클립이에요. 그래서 이렇게도 낄 수 있고 여기 보면 위에 있는 이 부분 있죠? 이렇게도 낄 수 있습니다. 양방향으로 낄 수 있는 클립이 되어 있고요. 조작 버튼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여기를 열어주시면 배터리가 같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요 안에 노란색으로 막혀 있어요. 그래서 열고 그 막혀 있는 거를 제거를 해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아이피엑스 팔 등급의 방수 등급을 가지고 있고 일 점 오 미터의 낙하 충격을 버틸 수 있게 충격 테스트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요 정도 해도 괜찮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아이피엑스 팔 등급이니까 웬만한 방수 성능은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톱니 모양으로 되어 있고 렌즈는 세 가지가 되어 있습니다. 요 아래 두 개가 일반적인 후레쉬 라이트를 사용할 때의 랜턴이고요. 요 엘이디고요. 위쪽이 유브이 라이트의 랜턴이 되겠습니다. 딱 잡기 편한 그립감을 가지고 있어요. 작동법은 요 버튼을 사용을 하는데요. 자, 한번 꾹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불빛이 들어옵니다.
이거를 꾹 누르고 있으면은 보이시죠? 불빛의 단계를 조정할 수 있어요. Low, middle, high, low, middle, high, low, middle, high, low. 자, low 상태의 불빛입니다. 꾹 누르고 있으면은 middle, high, low, middle. 자, 이 상태가 middle 버튼이에요. 한 번 더 꾹 눌러주면 high 버튼으로 바뀝니다. 이런 식으로 high 상태예요. Low, middle, high. 이렇게 한 번 더 누르면 꺼지게 됩니다. 자, 이 제품은 다시 사용을 했을 때 마지막에 제가 사용한 불빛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한 번 누르면 꺼지고, 한 번 누르면 켜지고, 꺼지고, 켜지고. 이 상태에서 꾹 누르면, 자, middle로 바뀌었습니다. 이 상태로 꺼요. 다시 키면은 middle 상태의 이 조명이 나오게 됩니다. 꺼요. 다시 키면 이렇게 꾹 누르면 high 모드가 되겠죠? 이 상태로 끄면 다음에 켰을 때 high 모드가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꾹 눌러서 middle, middle 상태로 일단 놔둘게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아래쪽 두 군데에서 지금 불빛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꺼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유브이 모드로 들어갈 때는 꺼져 있는 상태에서 두 번 클릭. 자, 보시면은 파란 불빛이 나오고 있죠? 자, 요게 유브이 라이트가 되겠습니다. 한 번 더 누르면 꺼지고요. 두 번. 한 번만 누르면 일반적인 조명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게 일반 상태고요. 켜져 있는 상태에서 두 번을 딱딱 누르면 터보 모드가 돼요. 이 상태로 터보 모드를 사용할 수가 있고요. 꺼주고요. 다시 터보 모드로 켜집니다. 꺼주고요. 켜주고 꾹 누르면은 조명이 이렇게 바뀌게 되겠죠. 네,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의 조작법이 간편한, 그리고 굉장히 튼튼한 느낌의 조명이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곳은 불빛이 없는 화장실이에요. 네, 지금 낮 시간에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저, 이 시커 포 미니 제품을 한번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켰습니다. 자, 지금 이 상태가 low 모드인 상태예요. Low 모드인 상태에 꾹 누르면, 자, middle 모드입니다. High 모드고요. 자, 다시 한번 low 모드, low 모드의 광량이고요. Middle 모드, high 모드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moonlight 모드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 상태에서 꺼진 상태에서 꾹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아주 약한 불빛이 나오게 되는데, 이렇게 moonlight 모드가 되겠습니다. 끄고요. 두 번 누르면 유브이 모드가 작동하잖아요. 자, 유브이 랜턴입니다. 한번 제가 이걸로 물건을 비췄을 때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형광 물질들은 이렇게 표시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기 뭐 휴지가 떨어져 있네요. 위생 상태라든가 이런 걸 확인할 때 이렇게 벽 쪽에 붙여보면은 좀 덜 닦인 것들이 표시가 돼요. 보이시죠? 이런 것들을 확인하려고 제가 유브이 라이트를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확인하는 거죠. 어, 청소하셨는데 좀 지저분하네요. 음, 꺼보고요. 다시 한번 두 번 따닥 누르면 유브이 끄고 한 번 누르면 그냥 랜턴. 일반 랜턴인 상태에서는 이런 오염 상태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평소에 사용하기 위해서 유브이 랜턴이 있는 이 시커 포 미니를 사용했다고, 구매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빼먹은 게 있는데 이렇게 세 번을 누르게 되면은 점멸 모드가 됩니다. 보이시죠? 반짝반짝반짝. 점멸 모드. 위급 상황일 때 점멸 모드를 통해서 내 위치를 알리거나 아니면 사고 현장을 사람들에게 주의를 줄 수 있는 이런 점멸 모드의 불빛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세 번 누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시커 포 미니 한번 외부에 나가서 사용을 해봤어요. 꽤 어, 광량이 좋았던 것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유브이 랜턴을 통해서, 유브이 라이트를 통해서 여러가지 오염물질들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는 휴대하기 굉장히 편한, 간편하고 작은 컴팩트한 사이즈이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적당히 밝은 불빛량, 광량에 거기에 유브이 라이트가 있어서 여행 갔을 때 아니면 집에서 이렇게 오염 상태를 확인하거나 이럴 때 쓰기 좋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가지고 있으면 편하겠다라는 느낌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자, 오라이트 홈페이지에서 지금 판매되고 있는 가격은 십만 삼천구백 원 정가이고요. 저는 어, 유월 호국보훈의 달을 맞이해서 할인을 좀 적용을 받아서 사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 육만 팔천 원 돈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좀 저렴하게 구매를 했는데 지금 현재는 십만 원대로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이라는 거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일단 저는 이 제품을 가지고 다양하게 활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두운 야외 활동에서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일상생활에서도 유브이 라이트로 굉장히 좋은 다양한 경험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오래간만에 복귀하는 리뷰 영상으로 이 오라이트 시커 포 미니 제품 리뷰해봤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무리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잘 계십시오. 안녕!